나도 내 이름 마음에 드는데.
왜?
너는 이름 한번 얘기하면 한번 웃기고 들어갈 수 있어. 개꿀이 개꿀이.
와.
저 내 내가 아들 이름을 그래서 고민
형도 이름 바꾸자 그럼.
그러면 뭘로 바꿔?
아.
개빡센 걸로 하려고.
뭘로 하게?
박혁거세.
오.
어.
아니, 근데 있을 것 같아.
이미 많을 것 같은데 뭐.
어, 유니크하진 않아.
나는 박스콜피온 이런 거 어때?
내 아들 이름 박혁거세 어때? 아, 내 아니면 중력 아들 그냥 정할래?
스콜피온 이런 거 존나
우리 둘 다 박씨니까 씨발 서로 아들 이름 정해주기?
할래?
할래 씨발?
가자. 근데 내가 이득이야. 형이 더 많이 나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아 씨발 상상도 못한 드립이라.
아, 그니까.
순간 순간 내정지 않네.
<laughs>
어 이게 파운드 펀치는 아니고 케이오 펀치 날렸는데 방금? 케이오!